너무나도 기뻐요, 목사님. 그래서 우리 계속해서 우리 수빈이와 준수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렸으면 좋겠어요. 자, 와, 이제 목사님 또 한 가지가 기쁜데 우리 친구들 방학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우리 친구들 공부하는 모습을 제가 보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학교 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밀린 숙제 열심히 하시고 일찍 일어난 습관을 다시 한 번 더 그렇게 다시 좋은 습관을 들였으면 좋겠어요. 안 갔어요? 네. 이제 우리 친구들 휴가도 거의 다 끝났죠? 네. 얼굴이 다 까만데 우리 친구들 하윤이만 얼굴 하얘니까 하윤이만 안 갔다 왔네요. 맞죠? 네. 맞아요. 목사님도 얼굴 하얗죠? 휴가 안 갔다 왔어요. <laughs> 네.
그냥 중간이에요. 흑인도 아니고 백인도 아니에요.
왜요?
이마 부분이.
네? 네.
목사님,
아, 네, 앉아주세요.
저 황인이에요, 황인.
흑인이에요? 아, 황인. 아, 네. 네, 감사합니다. 흑인이라고 할 줄 알았는데 황인이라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희원이 백인이죠? <laughs> 네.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우리 22장 4절에서 14절 말씀인데, 제가 오늘 리모컨을 안 가져왔네요. 우리 대신 좀 넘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에스겔 22장 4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네, 우리 3절, 4절 말씀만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왜 그렇습니까? 왜요? 자, 화면을 봐주세요. 안 찾아도 됩니다. 자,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22장 3절 4절입니다. 시작! 너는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고 전하라. 사람을 죽임으로 재앙을 불러들이고 우상을 만듦으로 내 몸을 더럽히는 성아. 네, 아직 한 절 더 남았습니다. 네. 너는 살인하여 죄를 짓고 우상을 만들어서 내 몸을 더럽히며 죄를 지었다.
그러므로 네 심판의 날이 가까이 왔고 너의 횟수가 다 찼다. 네가 여러 나라로부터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온 세상이 너를 경멸하고 조롱할 것이다. 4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잘 읽어 주셨습니다. 자, 누가 떠듭니까? 네, 우리 다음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친구들, 여름이 되면 논밭에 다양한 식물들이 자라나지만 이렇게 푸르게 무엇도 있습니까? 맞아요. 식물이 더 풍성하게, 더 크게, 더 많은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이 잡초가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맞아요. 잡초가 영양분을 다 빨아당겨가지고 정작 자라야 할 곡식이나 나무나 열매들이 자라지 못하기 때문인 것은 바로 이 필요 없는 잡초 때문에 그렇게 많은 식물과 곡식들이 피해를 입어요. 그래서 농부들은 이 잡초를 어떻게 합니까? 맞아요. 뽑아줘야 돼요. 그래야지 식물과 곡식들이 잘 자라날 수가 있어요. 근데 급하다고 이 잡초를 그냥 막 대충 뽑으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이 잡초는 생명력이 길기 때문에 뿌리가 있으면 금세 며칠 만에 다시 이렇게 무성하게 자라는 것이 바로 잡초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잡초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뽑을 때 어떻게? 맞아요. 뿌리까지 모조리 다 뽑아야지만 이 잡초는 다시금 살아나지 않아요. 그래서 농부들은 곡식을 기를 때나 또 좋은 열매를 맺을 때에 바로 이 잡초를 완전히 뽑아들여서 그렇게 농사를 잘 짓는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 농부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농부의 마음. 만약에 이 잡초가 무성무성하게 자라서 자라야 할 곡식이 못 자라고 열매를 못 맺는다면 이 잡초를 보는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짜증나고 화가 나겠죠. 막 다 뽑아가지고 불로 태워버리겠죠. 맞아요. 맞아요. 다 뽑아버리고 다 태워버리고 그리고 싶은 마음이 바로 농부의 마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사람의 죄도 이와 비슷해요. 이 죄가 있을 때에 우리의 마음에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의 나무, 믿음의 나무가 잘 자라날까요? 안 자라날까요? 맞아요. 이 죄가 우리 마음에 있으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믿음의 나무가 올바로 자라지가 않아요. 죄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죄를 너무나도 싫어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유다 백성들도 이 마음 가운데에 죄가 가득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싫어하는 모습이고 또 화가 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면 어떠한 죄를 가지고 있었는지, 어떤 마음이 있어서 그런지 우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네, 다시 한 번만. 네. 네, 또 계속 넘겨주세요. 네, 맞아요. 이런 죄를 범했어요. 우리 친구도 보다시피 바로 연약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못 살게 굴고 또 안식일날, 주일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아니하고 금송아지를 섬기는 모습, 또 어떤 모습입니까? 과부, 우리 친구들 압니까? 과부, 남편이 없는 여인을 과부라고 해요. 그 과부는 가난하고 힘든데 그 과부를 힘들게 하고 더 어렵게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어떤 사람입니까? 맞아요. 부자들이, 특히 부자들이 가난한 사람들의 이 돈을 착취하고 빼앗아가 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여전히 금송아지를 섬기고 또 여기 또 누굽니까? 아이들을 못 살게 굴어요. 지금은 우리 친구들 어린아이들을 사랑하고 돌봐주고 그렇게 사랑해 주지만 옛날에는 어린아이들을 별로 좋게 여기지 아니하였어요. 그 어린아이들을 못 살게 구는 그러한 시대가 바로 이 유다 시대였어요. 특별히 성적인 범죄도 많이 일어났어요. 하나님께서 더러워하시는, 더럽게 생각하시는 여러 가지 성적인 범죄들이 일어나곤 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러한 죄악들을 보면 혹 무엇이 생각납니까? 우리 친구들 아빠가 보시는 TV에 나오는 뭐가 생각납니까? 담배, 영화, 맞아요. 영화도 생각납니다. 맞아요. 요즘에 무시무시한 범죄들이 바로 영화에 악인전, 네, 맞아요. 포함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또 아빠가 보시는 특별히 맞아요. 뉴스에 보면 이런 일들이 동일하게 일어나요. 바로 가난한 사람들과 연약한 사람들을 못 살게 구고 가난한 사람들의 돈을 빼앗아가 버리고 이웃을 속이기도 하고 사기도 치고 또 칼로, 맞아요. 사람들을 그렇게 찌르는 그런 나쁜 나쁜 무시무시한 일들이 바로 9시 뉴스에 바로 일어나곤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모습을 보시고 너무나도 싫어하시고 심판하시고 너희들을 다 심판하시고 너희를 다 하나님께서 이런 표현까지 너희를 다 죽여버리겠다라고 하실 정도로 이렇게 화가 나셨는데, 그러면 동일하게 우리나라에도 이러한 죄악들이 일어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의 모습을 보고 어떤 마음이 드실까요? 화가 나시고 어떤 마음?
선생님, 저 뉴스 본 적 있는데 나 기억이 안 나요, 저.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화가 나시고 싫어하는 모습을 우리 친구들이 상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경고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죄악을 더 지었고 또 하나님의 분노를 더 일으키게 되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음 그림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맞아요. 우리 친구들 부모님께 혹시 말을 안 들어가지고 맞은 적 있습니까?
아니요, 나는 그냥 막 맨날 맞아요.
네, 맴매를 맞죠? 목사님도 어렸을 때에 이걸로 맞았습니다. 아, 요걸로 맞으면 안 아픈데 요걸로 맞으면 아픕니다. 네, 요걸로 등짝도 맞고 종아리도 맞고 머리도 맞고 다 맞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아팠는데 우리 친구들도 엄마의 또 아빠의 그러한 회초리를 맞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어떨 때는 그만큼 안 뭐라 하셨는데 뭐 어떨 때 굉장히 많이 화가 나시고 또 많이 때릴 때가 있으세요. 또 그리고 또 특별히 막 엄마가 너무나 화가 나가지고 그렇게 우리 친구들을 또 많이 혼내게 될 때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 친구들? 짜증나서. 아니에요. 절대 짜증나서 엄마가 때리는 거 아니에요. 심심해서.
그건 그런데, 맞아요. 정확한 이유가 있어요. 엄마는 기분에 따라서 우리 친구들을 화내시는 분이 아니에요. 정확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의 나쁜 습관이나 또 엄마 말에 순종하지 않거나 또 하나님께 그러한 범하는 죄를 우리 친구들이 지었을 때에 바로 정확한 이유를 들여서 회초리를 드는 거예요. 그렇게 심하게 때릴 때가 있는데 그것은 우리 친구들이 그러한 습관이나 잘못된 죄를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죄를 가지고 있으면, 나쁜 습관을 가지고 있으면 결국 우리 친구들이 나쁜 길로 빠지고 결국에는 병들 수밖에 없어요. 마음이 병들고 몸이 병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엄마는 그렇게 정말 이 고사리와 같은 이 종아리를 그렇게 마음 아파하시면서 때리는 거예요. 그 마음, 엄마 마음이 어떻겠어요? 절대 안 좋아요. 절대 안 좋아요. 마음 아파하시면서 그렇게 우리 친구들의 그 나쁜 습관을 뿌리 뽑기 위해서 그렇게 매정하게 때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도 똑같아요. 만약에 목사님 마음에 죄가 가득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대로 놔두실까요? 절대로 그냥 놔두지 않으세요. 회초리로 여러 가지 이렇게 때려서라도 목사님 마음 가운데에 죄가 있는 것들을 다 뿌리 뽑게 하세요. 그것이 바로 우리 저를 위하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을 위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때로는 회초리를 들 때도 있고 어려움을 주실 때도 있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죄가 완전히 뿌리 뽑혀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믿음의 사람으로 잘 자라나는 거예요. 아까 목사님께 얘기했듯이 이 마음에 두 가지 나무가 자라면 어떤 나무가 자라나면 믿음의 나무가 자라나고 있어요. 또 동일하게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나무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 죄의 나무에만 물을 주고 거름을 주어서 크게 한다면 이 믿음의 나무가 어떻게 될까요, 우리 친구들? 맞아요. 잘 자라날 수도 없고 결국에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더 이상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교회에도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부터 이 죄가 있으면 어떻게 하실까요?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굉장히 싫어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완전히 뿌리 뽑기 위해서 포로로 잡혀가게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고난을 허락하기도 하시고 그렇게 많은 어려움을 주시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만약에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우리 유치부 친구들, 초등부 친구들 가슴에 손을 한번 얹어봅시다. 가슴에 손을 한번 얹어봅시다. 생각나는 죄가 있습니까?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거나 거짓말하거나 남을 미워하거나 언니 동생을 미워하고 때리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나 그런 마음이 있다면 우리 안에 죄가 있는 거예요. 이 죄로는 하나님 앞에 절대로 가까이 할 수 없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 죄를 정말 멀리하고 회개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죄가 있다면 죄를 완전히 어떻게? 머리채를 막 뽑듯이, 네, 그렇게 완전히 뿌리 뽑아야 돼요. 완전히 뿌리 뽑을 수 있는 건 누구를 의지해야 될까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특별히 우리 친구들 성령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성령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와주세요. 내 가운데 죄가 가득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다시는 똑같은 범죄를, 똑같은 죄를 범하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주장하여 주셔서 그렇게 죄를 다 사라지게 해주세요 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 마음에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온전하신 그러한 온전한 성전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